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한 러시아 국적 냉동 화물선 두 척에서 하역 작업을 했던 항운노조원 백이십사 명 전원이 코로나 진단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십오일 부산항운노조에 따르면 확진자 열일곱 명이 나온 러시아 냉동 화물선 A호와 같은 선사 B호에서 일한 부산항운노조원 백이십사 명이 삼 일에 걸친 검사에서 모두 음성이 나왔습니다. 음성 판정을 받은 백이십사 명은 보건당국 지침에 따라 이 주간인 다음 달 육 일까지 거주지 등에서 자가격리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부산항운노조는 감천지부 항운노조원 사백칠 명 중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백이십사 명의 음성 판정으로 한숨은 돌렸지만 긴장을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부산항운노조 관계자는 잠복기 때문에 밀접 접촉을 하고 수일이 지난 후에야 발열 등 이상 증세가 나타나거나 양성 판정을 받는 경우도 있어 계속 예의주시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항운노조원 백이십사 명은 지난 이십일에서 이십이일 에이비호 냉동 수산물 하역을 위한 본선 및 육상 조업에 투입됐다가 러시아 선원 확진자 연관 접촉자로 분류돼 거주지별 보건소에서 진단검사를 받아왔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에이비호 선원 마흔한 명 중 열일곱 명이 감염된 것으로 확인되면서 국내 부두 노동자의 추가 감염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았지만 밀접 접촉자 대부분이 음성 판정을 받아 감염 확산 개연성은 낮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부산검역소를 중심으로 한 항만 방역당국의 밀접 접촉자 집계가 오락가락하면서 항만에서 코로나십구 관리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도 나옵니다. 실제 이십사일 러시아 화물선 두 척 연관 접촉자는 이백십일 명이었으나 이십오일 오전 기준 접촉자는 백육십삼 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확진자와 밀접 접촉한 항만 관계자 수가 하룻밤 사이 마흔여덟 명이나 줄어든 셈입니다. 이날 항만 방역당국에 따르면 A호 연관 접촉자가 여든일곱 명, B호 관련 접촉자가 일흔여섯 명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날 기준 감천항에 접안한 러시아 국적 화물선 두 척에서 확진 판정을 받은 사람은 러시아 선원 열일곱 명입니다. 지난 이십이일 A호에서 확진자 열여섯 명, 이십삼일 오후 A호 바로 옆에 접안해 있는 B호 승선원 스물한 명 중 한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음성 판정을 받은 선원들은 하선을 금지당한 채 선내에서 머무르며 재검사를 받고 있습니다.